아, 다음 판 딴 맵 해야겠다. 지겹다, 이거, 에란겔. 쪼렘님, good afternoon이라고 해야 되나? 왜 이렇게 많이 와? 4명이다. 3명, 3명, 3명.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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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는다, 죽는다. 누가 쏜 거예요? 제발. 제발. 뭐야, 보트야? 아, 보트에 속아버렸어. すみません. 먹을 건 다 먹은 것 같은데. すみませんか? Run. 한 명 런 쳤고, 한 명 죽었고. 뭐야? 무슨 소리지? 드링크가 먹고 싶은데. 발소리가 나는데. 나이스. 내 집에 있단 말이지. 일단은 바깥으로 돈다. 실시. 이 돌아도 되는 거냐? 좀 위험해 보이지 않니? <laughs> 저 창문에서 쏠 것 같은데? 일로 돌자. 나 무서워. 심장이 쿵했죠. 숨는 건 용납하지 않는다. 곧 죽어도 싸운다. 털다 말았네? 발소리 지금 죽이고 있는 거 봐. 저거 먹고 싶어. 아, 빨리 먹기, 빨리 먹기, 빨리 먹기. 빨리 먹기. 아, 나 7탄이었네? <laughs> 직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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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가 안 나는데? 잠깐만. 아, 이거. 왜 안 나지? 오, 난다, 난다, 난다. 2층, 2층. 난다, 그래! 슉! 가자! 슉! 악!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요 방인가 본데? 와, 이 안에 있는데 지금 숨죽이고 있는 것 같아. 여기 아니지? 정작 나도 못 들어감. <laughs> 나도 못 들어감. 지금이다! 어, 없네? 뭐야? 뭐야? 뺐나? 뭐야, 어디 갔어? 나니? 나한테? 나니 그래! 아, 이거 어디 갔냐? 설마 이 방인가? 어? 뭐지, 이 시체는? 설마 이 방인가? 없는 것 같은데? 뭐지? 선생님!
섀도우 복싱 오졌구요? 지렸구요? 선생님! 야, 얘 런쳤다. 대박이다. 이곳은 제 세상입니다. 제가 여기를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내 거야. 고마워. 여기 어디로 갔냐, 얘? 신기하네. 더 먹을 게 없는데? 5탄이라도 많이 챙길까? 아. M4 변신! 아, 진짜 어디 갔냐, 얘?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선생님, 여기에요! 도와주세요! 저쪽으로 가네. 여기에요! 선생님! 오호호, 죽는다, 죽는다. 선생님! <laughs> 야, 얘 어디 있었어? 아, 지붕 올라갔구나. 아, 지붕 올라갔네. 아. 어쩐지 안 보이더라. 와, 마. 그 짧은 사이에 지붕을 탔어? 한참을 뒤졌구만. 언제 올라갔냐, 얘. 자, 전장으로! 와, 뭐야. 언제부터 올라간 거야? 한참 됐네? 여기 있다. 아, 여기서 이미 올라갔구나. 올라가는 법이 있나, 공식이 있나 보다. 오, 뭐야. 오! 오. 이렇게 살살살 밀면서 살짝 튕겨져 올라올때 점프. 기다리고 있었구나. 어쩐지 없더라. 변태. 변태.